안녕하세요, 어쩌다입니다. 네, 새로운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들은 풀분에 심어봤어요. 풀분이 어울릴 것 같아서 심었답니다. 그리고 이 풀분은 얘는 큰 건데요. 한 10.5cm 되고 얘는 한 9.3cm 정도 됩니다. 차이가 조금 나죠? 그래서 작은 거는 한 970원 하고요. 이 큰 거는 1,400원 정도 한답니다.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급할 때도. 얘는 자제옥 심어봤어요. 자제옥 심었고, 얘는 금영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피어리스, 얼큰이 피어리스. 너무 예쁩니다. 색깔이 예쁘죠? 피어리스. 얘는 카스테리아. 근데 혹시 이거는 병은 아니겠죠? 한번 키워보고 병이면 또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풀분에 심은 아이들이요.
이었고요.
로우는 여기에 심어봤는데요. 로우가 사진보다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큰 화분이 별로 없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찾은 게 있던 화분인데요. 광이 나지 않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얘가 옛날 화분이라 상당히 무거워요. 그래서 걸이대에 내놓고 키우려고 했는데 지금 화분이 없어서 이 화분에다가 심어서 걸이대에는 내놓지 못하고 햇빛 잘 드는 곳에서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큽니다.
러우는 여기에 심어봤고요. 그리고 마스입니다. 마스는 다이소 화분, 2,000원짜리 다이소 화분에다가 심어봤어요. 나름 어울리죠? 그리고 얘는 개봉하다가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혹시나 잎꽂이 될까 해서 그냥 올려놔 봤답니다. 마스, 얘는 라즈아가 수제 화분에 한번 심어봤어요. 라즈아가. 그리고 벤바디스. 아무리 봐도 얘가 참 대견해요. 이렇게 조그만 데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다니. 벤바디스. 그리고 장은 이렇게 콩분에다가 한번 심어봤어요. 그래도 어울리는 것 같죠? 장, 마지막으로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는 이 하얀색 화분에다가 심어봤답니다. 이렇게.